안녕하세요. 아크 포켓몬 아크몬 2일차입니다. 어제는 이렇게 스타팅 포켓몬 3마리를 모아봤는데요. 오늘은 조금 더 멀리 나가서 더 다양한 포켓몬을 한번 만나보고 직접 한번 조련해 보겠습니다. 어제는 그냥 요 기계를 통해서 그냥 바로 소환을 했었죠. 전기봉을 보면은 포켓몬을 조련할 수가 있는 그런 또 기능을 가지고 있어서 이번에는 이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상태로는 배워지지가 않고요. 여기 밑에 보면은 전기 발전기가 나오죠. 요거를 딱 배워서 딱 완성을 시켜줘야지 요거를 이제 배울 수가 있게 되는 것 같아서 그렇지. 요렇게 곤봉처럼 돼 있는데 일단 요게 조련 기능이 있다고 하니까 요번에는 직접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게 원래 에피소드에서도 이거를 한 번도 사용해보지 않았었죠. 야생 포켓몬을 조련할 수 있는, 뭐야 얘 뭐야? 어? 오, 이상한 애다. 우와, 얘 포스 뭐야 이거. 어마어마한 것 같은데? 자, 머리가 얼마나 긴지 지금 머리를 딱 묶고 있는 상태죠. 와, 얘 뭐야? 우와, 얘 포스 장난 아닌데? 얘한테 한번 써볼까? 자, 얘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조련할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렇지. 조심조심. 조련되는 거 아니야? 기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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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죽겠는데 죽겠는데? 도망간다 도망간다. 그렇지, 도망간다. 좋았어. 그렇지. 바로 요거죠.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처음부터 만난 이상한 녀석 바로 조련할 수 있을 것인지. 자, 기리스가 출동합니다. 기리의 손에서 벗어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 그렇지. 슬슬 도망가는 것 같은데 일로와. 일로 오라니까. 그렇지. 됐어. 그렇지. 오, 기절 기절 기절. 오, 좋았어. 야, 뭐야 얘. 기절했는데 막 움직이는 것 같은데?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이제 어떻게 쓰는 거죠? 생고기 넣어주면 되는 건가? 오, 이거 먹는데? 오, 조련 올라간다. 오, 와, 이거는 이제 야생 포켓몬을 조련하는 그런 것 같습니다. 오, 그러고 보니까 한 번 만드니까 이게 내구도가 안 다네. 우와, 이러면 계속 되겠는데? 오케이. 와, 얘는 뭐 한 방에 기절하는구만. 그렇지. 자, 요렇게 해놓고 이제 생고기 수급하면 되겠죠? 오케이. 자, 얘를 조금 찾아봤더니 5세대의 조로아크라고 하는 녀석이고요. 얘는 그러면은 원래 이름으로 조로라고 가야 되겠다. 손톱 발톱이 굉장히 좀 무섭게 생긴 녀석이죠. 우와, 제대로 포스 있게 생겼는데? 자, 능력치 자체가, 우와, 얘 능력치가 엄청 높네. 우와, 근데 왜 이렇게 느려졌어? 야생일 때보다 너무 느린 거 아니야? 오, 와, 원래 이렇게 네 발로 뛰어다니는 녀석인가? 와, 얘 완전히 멋있는데? 공격력을 얼마나 될지?
58. 별로 안 센 것 같은데 레벨이 낮아서 그런가? 와, 요렇게 벌써 강력하고 든든해 보이는 조로까지 벌써 동료가 되었고요. 그렇다면은 요 녀석 길들일 수 있나? 160레벨. 아, 얘가 너무 이쁘게 생겨서 얘를 한번 길들여봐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가자. 좋아 좋아, 일로와 귀요미야, 일로와. 그렇지, 다 태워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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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워버려. 그렇지. 자, 뒤로 약간 빠지면서 이런 식으로. 자, 얘가 공격을 잘 못하는 거를 잘 활용을 해서 이렇게 뒤로 빠지면서 이런 식으로. 그렇지. 자, 얘가 EV의 풀 버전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어제 찾아봤더니 EV의 4세대 진화 버전인 걸로 봤었는데 피가 너무 많이 났는데 괜찮을라나? 이거 촐랑촐랑 뛰는 게 너무 귀여운데. 그렇지, 기절만 하면 돼. 이번에는 조련해 줄 테니까 귀요미야. 그렇지. 오케이, 물속이 더 좋아. 물이 더 좋아, 물이 더 좋아. 조심조심. 죽겠는데? 와, 이게 레벨이 높은 녀석은 이게 조련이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럼 어떻게 고레벨을 조련해야 되죠? 그리고 이게 제작자의 스크린샷을 보면은 자, 귀여운 소녀 캐릭터로 변신할 수가 있던데 배틀걸 이건지, 자, 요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 귀여운 포켓몬들이랑 요 아저씨랑 너무 안 어울리죠? 자, 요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배틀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요거를 어떻게 하는 거지? 소비. 오케이. 오, 뭐야 이거? 오, 배틀걸이 나왔습니다. 탑승하면은 얘 공격하는 애인가? 오, 얘 속도 빠른데? 얘를 한번 때려봐야 되겠는데. 자, 배틀걸. 그렇죠. 오, 엄청 센데? 뭐야 이거? 엄청 센데? 그렇지. 엄청 세, 엄청 세. 자, 블래키 이길 것 같은데? 자, 블래키 이길 것 같습니다. 그렇지. 블래키, 제가 이거 모션이 근데 너무 불편해. 자, 모션이 너무 불편해. 도망가. 와, 블래키 이걸로도 못 잡네. 그러면 어울리지 않았던 기리스도 이렇게 이쁘게 바꿔놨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모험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조금 더 걸어왔더니 요번에는 또 특이한 녀석이 나왔습니다. 오, 얘는 뭐야? 얘 손이랑 발을 보니까 얘 개구리 같은데? 와, 뭐 이상한 녀석들 되게 많네. 와, 그리고 이번에는 나인테일이 나왔습니다. 잠깐만, 쟤는 성공인 것 같은데? 자, 나인테일, 오, 잠깐만. <laughs> 아니, 이상의 풀을 그냥 녹였네. 얘들아, 저기 가면 안 되겠다. 처음으로 성공하는 포켓몬을 만났습니다. 자, 나인테일 자체가, 오, 뭐 스킬 쓴다, 얘. 와, 나인테일은 뭔가, 오, 스라크도 나왔어. 헉, 여기서부터 슬슬 시작인 것 같은데? 자, 나인테일이랑 아까 아크조로랑 조로아크랑 현재 1대1을 붙고 있는 상태고요. 헉, 잡았어, 잡았어. 과연 길이의 배틀걸한테도 성공을 날릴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 조심조심. 데미지 얼마나 되지 얘? 우와, 얘 속도 봐봐. 헉, 우와, 야, 나인테일 너무 멋있는데? 나인테일 조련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테일 64레벨. 뭐야, 쌀만하네. 뭐야. 나인테일 뭐 별거 없는 것 같은데. 그렇지.
길이의 배틀거리 엄청 세다 보니까 자, 어떻게 된 게 포켓몬끼리 싸움을 시켜야 되는데 트레이너랑 포켓몬이 싸우는 자, 그런 약간 이상한 장면이 나오게 되었고요. 자, 하지만 지금은 어떻게 하는지 아직 잘 모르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렇지, 일로와봐. 나인테일 뭐야? 테일아 뭐해? 뭐 섭분하네. 그렇지. 헉! 오, 뭐야 여기. 와, 에스퍼 계열의 그 녀석이 진화한 그거죠. 아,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여기 보면은 와, 쟤는 또 뭐야? 와, 이게 약간 더 멀리 나왔더니 난이도가 갑자기 급상승한 것 같고요. 헉, 뭐야 이건 또 잠만보까지 튀어나왔습니다. 잠만보 좀 귀여운데? 뭐야, 거기다 뱀까지. 헉, 잠만보에다가 아보크까지 나왔습니다. 여기가 아무래도 로켓단의 아지트인 것 같고요. 여기서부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안 되겠어. 길이가 출동합니다. 얘 또 뭐 이상한데? 얘 개다. 아닌가? 뭐 이상하네. 오, 뭐 봐 이거. 오, 뭐지 이게? 피라냐 같은데 얘네 이름 뭐야 또. 와, 이상한 애들 너무 많아. 스라크도 나왔고 이상의 풀과 아보크의 대결. 헉, 어떻게 될 것인지. 아보크 50, 520레벨. 뭐야, 로켓단 소굴이네. 와, 근데 티타노보아보다 훨씬 이쁘게 생겼는데? 와, 되게 이쁘네. 오, 예, 뭐. 독 공격하는데 도망가, 도망가. 이거 아니야. 너무, 왜 이렇게 세, 이거. 여기 오면 안 되겠는데? 와, 이거 쟤네 데리고 가서 다 죽었네. 도망가, 도망가. 와, 얘가 빠르니까 다행이지. 스라크 보소. 우와, 스라크 완전 존멋인데. 오, 라크야 한번 때려봐. 얼마나 세나 보자. 라크. 라크야. 왜, 뭐야, 데미지 왜 이렇게 세, 얘네. 그러고 보니까 스라크가 볼라에 묶이지 않나? 볼라로 스라크를 묶어 놓으면은 저 날아다니는 스라크를 또 조련해볼 수가 있겠죠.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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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케이. 자, 스라크 찾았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자, 이거부터. 오케이, 걸렸어, 걸렸어. 좋았어, 지금이야. 몇 레벨이지? 아, 레벨 낮잖아. 기절시킬 수 있나? 그렇지, 요렇게 하면 되죠. 그렇지. 엉덩이 지져버려. 자, 일단은 날 수 있는 거의 첫 번째 포켓몬이기 때문에 자, 스라크 기절 도전합니다. 라크야 가자! 그렇지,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이제 슬슬 기절할 때 된 것 같은데. 기절했어, 기절했어. 그렇지, 기절했어. 스라크를 드디어 기절시켜버렸습니다. 요게 바로 그러니까. 그렇지. 오케이, 고품질 넣어놓고 고품질 주는 녀석. 오케이, 그렇지. 나인테일 뭐 이제 너는 내 밥이야. 테일아 뭐해? 나인테일아 뭐해? 뭐해 이것들이. 그렇지. 고품질 나와서 도망가 지금가. 오케이. 파이리만 잡아도 고품질이 나오네. 그렇지. 역시 파이리가 꿀맛이구만.
오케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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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드디어 첫 비행생물 스라크를 길들였습니다. 얘는 원래 아크에서 기라크가 하나 있었죠. 그 사마귀 녀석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진짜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탑승. 그렇지. 오, 드디어 공중에 떴습니다. 오케이. 와, 이거 완전히 포스 멋진데. 자, 왼쪽을 한번 눌러보면은, 오, 우와, 이게 다 잘라버리겠는데? 자, 본격적으로 포켓몬 세상에 어떤 포켓몬들이 펼쳐져 있는지 지금부터 기라크와 함께 출발합니다. 어구어구, 요 귀여운 녀석들. 나는 진화했어, 이 귀요미들아. 오, 데미지도 괜찮아. 그렇지. 자, 레벨이 조금 낮은 게 아쉽기는 한데, 자, 그래도 데미지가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구요. 그렇지, 그렇지. 오, 얘 레벨 높아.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260레벨도 잡았습니다. 체력이 기본적으로 저렙인데 2000이네. 와, 거기다 이상의 꽃까지 등장. <gasps> 우와, 엄청 뚱뚱하네. 성공은 아닌가 본데? 와, 쌍꺼풀이 엄청 크네. 스라크 있어. 오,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레벨 별로 안 높아. 저 두 마리잖아. 잠깐, 도망가, 도망가. 그냥 붙어. 몰라. 그렇지. 내가 더 세. 좋아, 좋아, 좋아. 내가 더 세니까 다 덤벼, 다 덤벼, 다 덤벼, 다 덤벼, 다 덤벼. 그렇지. 하나 잡아버리고. 너도 별로 안 세 임마. 그렇지. 순식간에. 저 렉 너무 심해. 잠깐만, 뭐 이상한 놈 왔어. 이상한 놈 왔어. 와, 그래픽 너무 좋은데? 와, 그리고 여기 이상한 애가 있네. 해머 망치 상어였나? 자, 머리가 약간 망치 같아 보이는 그런 상어 녀석들이 여기서 놀고 있고요. 오, 저 뭐야? 오, 날생마 아닌가? 우와, 이거 색깔 엄청 멋있네. 틸라콜레오는 이제 없으니까 괜찮겠지? 헉, 우와, 날생마. 우와, 이거 그래픽 쩌네. 자, 뭐 닌텐도 그런 게임들보다 훨씬 더 그래픽은 일단 압도적인 것 같습니다. 헉, 아까 봤던 그 녀석도 있는 것 같은데? 조심조심. 또 뭔가 이상, 오, 뭐 후딘도 있네. 이거 뮤즈, 아, 아까 걔네. 와, 거기에 드디어 나왔다. 얘가 진화하면 콧불이구나. 우와, 퀄리티 어마어마한데? 우와, 뿔카노까지. 와, 완전히 딱딱해 보이네. 거기다 괴력몬까지 완전히 핵고 퀄리티인데? 우와, 팔이 4개네. 괴력몬이기는 한데 일단 선공 판정은 아닌 것 같고요. 에브이까지. 너무 많아, 너무 많아. 포켓몬 너무 많아. 와, 에브이. 와, 에브이 왜 이렇게 이뻐 얘. 에브이도 조만간 길들여야 되겠는데? 에브이 너무 이쁘잖아. 저건 또 뭐지? 자, 이거 이상한 녀석들이 나왔습니다. 얘네들, 너네들 이름 뭐야? 우와, 이것도 뭔진 몰라도 굉장히 좀 고퀄리티인 것 같고요. 이게 뭐야 얘네? 와, 조금 더 올라왔더니 드디어 파이리가 아니라 리자드가 등장했습니다. 와, 이게 한번 진화를 했더니, 오, 얘 생긴 거 봐봐. 와, 리자드가 제대로 화가 나 있네. 머리에 뿔이 나가지고, 와, 이게 불이 더 훨씬 더 강력해진 것 같고요.
오케이, 드디어 크리스탈을 발견했습니다. 와, 드디어 첫 번째 망원경 제작 들어갑니다. 아직까지 눈산이랑 이런 데도 안 가봤지만 아직까지 나올 만한 무시무시한 녀석들이 굉장히 좀 많이 있는 것 같으니까 조금 더 준비를 해서 3화로 돌아오겠습니다.